아, 이거 한번 말려보자.
음, 음.
응?
뺍니다.
댓잎 흑마늘소금?
자요.
응? 댓잎 흑마늘소금? 말 되네?
아우.
응. 이것 좀 말려, 말려볼까? 이제 여기다가 딱 펴서 말릴 건데, 밑에다가 며느리 하면은 딱 붙으면 잘 안 떨어질 수 있겠잖아.
네. 어. 네.
어차피 소금을 하니까 소금을 밑에다 깔아요. 가루소금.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펴발라주는 거예요.
음.
햇빛이 좋으니까 금방 말릴 것 같아.
네.
응. 안으로 들어간다. 그 햇빛에 말릴 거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르고 나서 이제 봅시다. <laughs> 마른 후에 봅시다.
그래서 아, 흑마늘을 대통 흑마늘 만들었어요. 그래서 흑마늘이란 우리가 뭐 항간에 떠드는 소문에는 죽은 시체도 살린다. 또 죽은 남자를 살린다. 그래서 죽은 남자라면 어찌 그래서 시체를 살린다 해서 무엇인가 했거든요. 남자가 이제 그것이 죽어보니 시체라고 본가 봐. 근데 그거 살린가 봐야.
아.
음, 그래서 흑마늘이 좋다고 돼 있고, 그러니까 흑마늘이 왜 좋은가 했더니 뭐, 어, 항암작용도 되고 암세포도 뭐 죽이고 뭐 여러 가지 면역력 강화도 되고, 어, 또 뭐 여러 가지 예, 그 미네랄들이 많고, 또 우리는 이제 대나무에다 넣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네. 대나무 성분까지 쫙 빨아들여.
어, 그렇지. 이제 어, 그래서 이게 아주 좋은데, 농가도 살리고, 어, 우리들 여러분들 건강도 챙기고 하기 위해서 내가 이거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건 박달나무가 엄청나게 세요. 아, 딱딱하다?
네.
이제 이걸 꼭 이렇게 갈아서 드셔야 되는 이유가, 가루로 내서 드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걸 넣어서 어, 음식을 할 때 단단해서 안 풀어진 상태에서 맛을 봐요. 한두 번 해갖고 맛보고 또 소금 넣으면 나중에 어떤 결과가 오냐면 너무 짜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소금은 꼭 가루로 넣어서 음식에 넣으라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내가 왜 이걸 이렇게 하게 됐냐면 꼭 이걸로 해갖고는 안 된다는 거. 음, 그럼 한번 저 기계로 한번 해볼까요?
믹서기에 이제 갈아요.
음, 이거는 절대 갈, 꼭 갈아 먹어야 돼.
좀 안 돼.
자.
오.
와, 맛있는 냄새. 음, 음,
어, 고소한 냄새나, 진짜.
음, 정말 고소하고 맛있네.
응, 맛있는 냄새. 와.
대통흑마늘 소금.
음,
예, 우리가 댓잎 소금을 특허받은 이유가 뭐야? 태우지 않았다는 거.
음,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태우지 않고 한 거잖아.
맞아.
그렇지? 그래서 마늘, 또 소금을 이미 댓잎 특허받은 소금을 넣어갖고 한 거야.
그냥 뭐 깻잎소금으로 한 거야, 맞아.
그래서 맛이 정말, 이건 지금 요 감도는 이 요 향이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하지 않냐?
단, 달고, 막, 그 흑마늘 냄새 고소하고.
음, 고소하고 흑마늘 향까지 너무 좋다. 댓잎 흑마늘 소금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농가도 살려주고 우리도 건강한 음식을 해서 건강한 몸을 챙겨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이게 마늘, 흑마늘로 무엇이 나갈지 몰라요. 저는 이제 우리는 비법을 지금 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드린 거예요. 이거 비법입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자, 건시요.